지금부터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는 잘생머리가 빡빡이가 되고
이미 빡빡인데.
자, 머리 기르고 있잖아요. 머리 안 보이세요? 머리 기르고 있잖아요.
빡빡이가 머리가 생길 때까지 사랑하실 겁니까?
어, 어, 네, 음, 네.
네.
신랑은 반지를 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뽀뽀 안 해요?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뽀뽀 쪽쪽.
산타씨, 오늘 사회 봐줘서 고마웠어요.
Merry Christmas.
자기야, 신혼여행 가자.
오빠, 오빠, 돈 많아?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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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어?
나 돈 많아.
이거 오빠 차야?
오!
오빠.
타! 공항 가자.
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 너무
아, 오늘 진짜
괜찮아요. 다친 데는 없어요. 어후, 재수없게 고라니가 튀어나오냐? 신혼여행 나중에 가고 집부터 구하자.
넌 못 지나간다.
죄송합니다. 초보 운전이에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야?
싫은데 내가
아! 아니 뭐야! 왜 거기에 서 있어, 누가! 아! 아!
여기야, 우리 집.
여기가 우리 집이야.
응, 괜찮지?
우리 집 맞아.
어, 우리 집이야. 문이 열려있잖아.
집이 별론데.
야!
그럼 네가 집 구하던가. 겨우 집 구해다 줬더니 불평불만이 많아.
미안.
진짜 짜증나 죽겠어.
우리 침대 같이 쓸 거야? 따로 쓸 거야?
따로 써야지.
왜? 신혼 부부잖아? 따로 쓰면 그게 무슨 부부야?
아니, 진도가 너무 빠르잖아.
노답이다. 결혼까지 했으면서 진도 타령이니 부부끼리.
우리 뽀뽀밖에 안 했잖아.
우리 아기 가져야지. 손잡고 자면 아기 생겨.
그걸 누가 믿어?
진짜야. 내가 그렇게 낳았대 엄마가. 우리 엄마를 거짓말쟁이로 만드네.
미안해. 알겠어, 자자. 씻고 올게.
아, 졸려. 첫날 밤인데 왜 이렇게 졸리냐?
내 잠옷 어때? 하, 노답이네. 저기 가서 자야겠다.
아, 잘 잤다. 여보 어딨어? 여보 잘 잤어.
도대체 왜 그래?
나 아이가 생긴 것 같아. 내가 그래서 따로 자자 했잖아.
난 혼자 잔 기억밖에 없는데.
오빠, 우리 집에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?
님, 여기 저희 집인데 나가주세요. 여기 제 집이에요. 나가요. 왜 자꾸 신혼생활을 방해해요? 경찰 아저씨 나이스.
애기 생겼다고.
하, 일단 병원부터 가자.
배가 아파. 애기가 나올 것 같아.
아, 빨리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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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 빨리 달려! 아!
구독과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아우! 뭐야! 아!
어, 오토바이 자빠질까봐 무서워 죽겠어.
아, 빨리! 문이 터졌어! 어?
경찰 아저씨, 저희 아내가 지금 아이가 나올 것 같아요. 빨리 수술 준비해 주세요.
지금은
급해요.
자, 누구예요? 어디에요? 어디에요?
여기에요.
어디에요? 여기? 어디에요? 거기에요?
아! 아! 아!
나왔습니다.
아들이야.
근데 왜 이렇게 못생겼지?
아들이 이렇게 태어났습니다.
의사 선생님, 저희 아기한테 무슨 짓을 한 거예요?
아내는
아기 얼굴이 좀 많이 이상한데.
그래도 태어나신 아긴데.
저 애기 돌려내요. 바꿔치기 하셨죠?
아니, 아까 애기 바닥에 던지는 거 내가 봤어.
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.
저 양반이 아기를 바닥에 던져서 우리 아기가?
아니, 한 적도 없는데.
애기 안 키울래요.
뭐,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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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
버리면 신고 먹힙니다.
님 가지세요.
뭐요?
이거나 먹어라.
왜들 이러시오 도대체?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
아니 잠만, 야 어디가?
아, 일로 와봐. 아, 일로 와봐.
너가 이제부터 우리 애기해. 너가 우리 애기 하라고? 너네 둘이 쌍둥이? 쌍둥이 낳은 거다 우리.
자, 이제부터 내가 아빠야. 아빠 해봐. 아빠.
아빠.
Hey girl, shake it, shake it. I wanna see you naked. The way you work it, it is making me horny. Hey girl, work it, work it. You make me wanna hurt it. The way